안녕하세요. 소생커뮤니티의 총괄반디 박민입니다.
예, 리더반디 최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오랜만에 촬영, 촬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예,
지난 마지막 시간에 어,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
예, 예, 예.
지난 시간의 변화는 우리 내 생활에서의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우리의 변화는 일어난다라는 주제였던 것 같은데.
음, 예. 근데 마지막 편에 많이 편집이 돼서 너무 아쉬웠어요.
네. 네.
근데 생각해보면은 변화에 대해서 말해도 말해도 부족함이 없잖아요.
죄송합니다.
예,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변화에 대해서.
네.
또 우리 사회가 변화에 대한 필요성이 많게 느껴지고 있고, 예.
아유, 네. 하는 사람은 좋은데 듣는 사람은 지겹잖아요.
지루하실 것 같아서요.
예, 그래서 <laughs> 자른다고 한 게 너무 많이 잘랐나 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의 변화 이야기는 조금 더 다른 측면에서의 변화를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지난 시간에 제가 너무 많이 편집해서 부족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예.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니까 좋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어, 변화에 대한 이야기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예.
먼저 한번 좀 서두를 꺼내 보시죠.
어, 일단은 저희가 교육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총 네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변화를 위한 준비라는 주제로 했었잖아요.
네. 그게 첫 번째였죠.
예, 예.
네.
그 변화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 예.
더. 예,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전체적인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 다시 또 언급하면 시간 또 짧아질 것 같고, 그럼 또 편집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들어가죠.
보면, 네. <laughs> 예, 그러시죠. 뭐.
예.
예.
이제 작은 습관의 변화로 일어나는 건 내 관점에서인데요. 이제 내가 바꿔야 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우리 사회 시스템에 맞춰서 그동안 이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지쳤죠.
예, 많이 지쳐져 있죠.
그쵸? 네. 특히나 경쟁에서 지쳤습니다.
예.
이 경쟁. 내가 자의지로 하는 경쟁이라면 차라리 감수하기라도 좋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사회적 여건에 맞춰서 내가 경쟁을 하다 보니 내 뜻과는 상관없이 항상 경쟁하는 삶을 살아와야만 했고, 그 삶이 지금의 우리 사회의 모습이 된 것 같아서 마음이 상당히 씁쓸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소생 커뮤니티가 제공하는 게 보통 이제 지금 시장 자본주의의 가장 큰 것이 이제 어, 핵심이 경쟁이잖아요.
네. 네. 네.
그 경쟁 사회, 그 경쟁으로 인해서 만들어졌던 여러 가지 경쟁 사회에서 느껴지는 그 피곤함들, 이런 것들이 꽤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경쟁 덕분에 우리 대한민국이 상당히 많이 성장을 한 거는 맞죠.
네, 맞죠.
네.
당연히.
저희, 저의 세대, 우리, 우리 세대가 어떻게 보면 그 치열한 경쟁의 삶을 살아온 세대라고 말을 해도 틀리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경쟁이 갖는 순기능적인 역할과 역기능적인 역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 또 어려운 용어 쓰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경쟁은 상당히 긍정적이고 좋은 부분일 수도 있지만은 경쟁이 만들어 놓은 우리나라의 현실, 어, 시장 자본주의의 현실을 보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암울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네. 그 경쟁이 개인 간의 경쟁으로 치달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사회 시스템에 그렇게 만들어진 데 적응하다 보니까 어느새 나는 나로서 존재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보다는 주변의 시선에 상당히 많이 의식을 하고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많이 만들어 왔죠.
예. 예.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은 무언가 시작하는 걸 상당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아, 방금 제 얘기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니요.
네.
<laughs> 다른 분이요. <laughs> 다른 분인데, 어, 그거는 본인이 어- 어, 일전에 이게 인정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걸 이제 접어두고, 저도 디스할 줄 알아요.
네. 아예.
이, 시- 이 시점에서는 디스할 저기가 아니고, 어, 살짝 다른 쪽으로 <laughs> 넘어가서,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너무 완벽한 시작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데요. 완벽한 시작은 주변의 시선 때문에 완벽한 시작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거든요.
음,
내가 어설프면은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음. 지금 왜 그 말씀하시는데, 그 저 왜 이, 이 노래 가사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떤 거요?
내 안엔 내가 너무도 많아.
아, <laughs> 조성모. 예, 예.
가수 이름은 생각은 안 나고요. 그 이야기가 왠지 주변의 시선에 의해서 보여지는 나.
음, 음,
어, 저도 가끔 그 느낌을 가질 때가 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제가 있는 반면에 집에 갔을 때 엄마로서 보여지는 저, 그리고 이제 친정에 나온 부모님 앞에서의 나, 친구가 보는 나, 그리고 우리 채기석 반디님이 보는 저, 이렇듯이 제가 하나의 똑같은 저로서 대하기보다는 그 만남에 따라서 가끔은 제가 다른 모습으로 제가 대할 때가 있음을 느끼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것도 나고 저것도 난데 어떨 때는 저답지 않은 저를.
음, 오, 심오한데요? 심오한 말씀을 이렇게 편하게 말씀하시면은 저는 뭐가 되라고요.
아, 그렇게 된가요? 네. 아, 죄송해요.
저는 맨날 어렵게만 말씀을 드리는데.
아이, 죄송해요. 전 용어 쉽게는 잘해요. <laughs> 어려운 용어 몰라요. <laughs> 네.
<laughs>
이렇듯이 어, 진짜 내가 어떤 모습이 진짜 나일까 싶을 때가 있었어요.
네. 네, 예.
네. 그런데 요즘에 이제 우리가 이 소생 커뮤니티 일을 하면서 왜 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많이 되돌아보고 생각해볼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아, 저에 대한 것이 이제 하나의 그 굵은 줄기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게 자리 잡기 시작했음을 느껴요. 근데 그게 이제 저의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자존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저의 주체성이겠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어, 이 변화는 어떤 측면에서의 변화냐? 그냥 맞추기 위한 변화라기보다 소생 커뮤니티에서 제안하고 있는 변화는요, 바로 나입니다.
예.
나의 주체성을 찾자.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사회의, 어, 시스템, 그리고 주변의 시스템에서 잃어버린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게 변화의 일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맞아요.
예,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공동체나 어떤 클럽이나 이런 데 가면은 항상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이 시스템에 맞추세요.
네. 지난번에도 그 얘기 하셨고, 네.
예, 라고 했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자기 자신을 먼저 찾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 예, 그 자기 자신을 찾은 상황에서 그런 공동체하고 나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존재해야죠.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얼핏 잘못 오해가 되면 나의 주체성, 나의 자존감, 나를 찾아라 이 이야기가 개인의 이기주의하고 혼돈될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를 찾는데요. 이게 나만 바라보는 관점이 아니라 저희가 주장하는 측면의 또 다른 이면에는 타인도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그 말이, 그 말, 그 말입니다.
네. 네. 네, 그 말씀 이전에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린다면은 저희가 공동체 생활이나 어떤 모임들에 가면은 항상 뒷담화 이런 것들 많죠.
네. 네. 음, 네.
뒷담화의 대부분이 거의 시기와 질투 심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꽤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이 부분을 시기와 질투를 나쁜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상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면 어떤 게 우선이 되어야 되냐면은 사실상 시기와 질투 심리는 누구나 다 갖고 있죠. 저 가끔 질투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니요.
돈도 많아, 키도 커, 잘생겨, 뭐 머리에 든 거 많아, <laughs> 주변에 사람들 많아.
네? 누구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머리 든 거 많은 것만 인정 가능.
아니, 머리에 든 건 없어요, 사실. 이게 농담이고요.
아니, 머리가 크시잖아요.
사실상 누구한테든 그러한 <laughs> 알았어요. 머리 큰 거 인정할게요. <laughs> 누구
<laughs> 죄송합니다.
그
네.
누구한테든 바로 그런 시기와 질투 심리는 다 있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질투가. 네.
예, 그 마음을, 예, 예, 바로 기본 심리라고 하는 이 부분을 인정했을 때 나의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인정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나의 심리를 인정했을 때 타인의 관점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인간의 기본 심리이기도 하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여기에서 나오는 말.
예.
서로 그런 경쟁 구도 속에서 나만 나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어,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이 바뀌어야 되는데요.
예. 그렇죠.
그게 바로 틀렸어 라기보다는 다름을 인정할 줄 알아야 바로 나의 자존감도 어, 살아날 수 있고 나의 존재 가치도 올라간다는 거죠.
네. 그렇죠.
타인을 인정할 줄 알아야 나도 타인에게서 존중받을 줄 아는 거잖아요.
네. 네, 당연하죠.
예. 나만 존중해줘 이렇게 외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동안 어떻게 보면 그렇게 살아온 거죠.
그래서 관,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관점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사실상 나를 먼저 인정했을 때, 어, 상대방을 항상 어떤 틀에 가둬서 생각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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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그렇죠.
프레임을 딱 가둬서, 네.
너는 학생이니까 넌 꼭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관점들도 학생들과 소통을 하려면 이건 불통이 돼요.
아, 그 좋은 말씀 하셨는데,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받아 좀 적으세요.
네, 네.
예. 어, 그래서 사실상 이 부분들이 어떤 프레임에 갇혀서 상대방을 거기에 가둬놓고 소통하게 되면 이거는 소통할 수가 없거든요.
음,
어, 학생이지만은 저도 어렸을 적에 학생인 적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 학생 때 마음을 제가 되돌아봤을 때 이 아이 행동이 전혀 그러지 않다는 것들을 인정을 해야만이 소통이 가능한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떤 틀에 의해서 상대방을 가둘 게 아니라 똑같은 인간이다 라는 측면에서 아, 똑같은 사람.
똑같은 사람이다. 저는 인간이란 말도 좋은 말인 건 아는데요. 왠지 그 용어는 이상한 데 많이 쓰이잖아요.
알았어요, 이 인간아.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농담 이렇게 항상 잘 하고 있어요.
<laughs> 지루하시지 말라고.
<laughs> 예.
<laughs> 네.
그 다음에, 예.
네.
어, 주변에 이제 소중함이 인정됐을 때 진정한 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 단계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예.
네.
그 다음 단계가 뭐죠?
우리 둘이 떠들다 보니까 그 다음 단계도 까먹었네요. 또 외워야 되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우리라는 공동체가 있잖아요.
예. 맞아요.
음.
그냥 상대방을 인정해야 내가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여지의 마음을 여는 게 되는 거고요.
예, 예.
그렇게 공동체 속에서 어, 나의 존재도 어떻게 보면 내, 인- 나도 인정받을 수 있고 나 또한 타인도 인정할 줄 알아야지 이 공동체가 존재를 하는데요.
음.
이, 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공동체에 얼마나 소중함이 중요한지, 공동체가 네.
예.
중요한지, 더더군다나 공동체도 그냥 아무런 공동체가 아니라 어떤 공동체냐, 그거에 대한 인간과 관계이지, 관계?
음.
예, 예.
네, 그렇죠. 예.
아, 오늘 또 버벅거리네요.
<laughs> 괜찮아요.
말 잘하려고 그러면 꼭 이래요. 네.
<laughs>
그래서 한 연구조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 어떤 연구인데요?
어, 하버드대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예, 발표를 했어요. 그게 이제 사실은 행복에 대한, 우리 소생 커뮤니티에서도 궁극적으로 추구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행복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특히나 교육에서는 나의 행복을 위한 행복 지도를 저희가 제안을 하고 있듯이, 이렇듯이 행복이 그만큼 중요하고 지금 변화 이야기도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행복에 대한 연구가 떠올랐는데요. 사실은 이 연구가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하버드대에서.
음, 저 태어나기 전이네요.
예, 그렇죠.
어휴.
저도, 저도 존재하기 전이에요. 예.
어, 안, 그러네요?
제이 차 세계대전 전입니다.
<laughs>
근데 아, 그 연구가 어떤 연구였냐면 행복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음. 음.
그래서 기간도요, 그냥 일반적인 연구 기간이면 되게 짧을 건데 이때 칠십오 년이라는 그야말로 연구자들의 나이도 솔직히 말해서 칠십오 년 하면 한 인간의 그때의 수명을 넘어서잖아요.
어, 그러면, 음. 그럼 이 세대, 삼 세대가 같이, 아,
그렇죠. 연구자들도 세대를 거쳐가면서 만든 연구 결과입니다. 그니 얼마나 응, 귀중한 자료겠어요.
음, 그러게요.
네,
그거를 여기서 말씀하신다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주 중요한 거 발표합니다.
이, 너, 너무 아까운데요? <laughs> 말, 예.
그래서 네, 칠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두 개의 집단을 만들었습니다. 어, 하나의 집단은 바로 하버드 이 년생을 중심으로 만들었고요.
음,
그리고 또 한 그룹은 보스턴에서 가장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 그 어린 소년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이 두 집단의, 어, 말하자면 칠십오 년간이니까 얼마나 길어요?
그렇죠.
평생이죠.
예, 예.
그래서 솔직히 우리 행복하려면 행복의 조건이니 뭘 해야 돼, 뭐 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연대표처럼 쫙 펼쳐놓고 어떤 때는 뭐가 이제 어떤 경제 연구표처럼 경-, 지표라든가 뭐 이런 것처럼 행복해라고 볼 수 있으면 좋을 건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연구를 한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이 칠십오 년 동안의 연구 결과가 우리 인생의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들이 성장해서 가장 행복했을 때 어떤 때가 행복한지 그거에 대한 결과인데요.
예, 예.
결과인데요.
어떻게 나왔어요?
하, 정말 대박이죠. 관계의 질이라고 딱 일단은 제가 이렇게 명시를 한다면, 네, 네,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음, 관계, 이제,
결론은요, 공동체가 정말 어떠한 공동체가 중요한지, 가장 행복한 삶을 산 사람의 결과가요, 그들이 의지할 가족, 친구 혹은 소속된 공동체와의 관계.
가족, 친구. 아, 소속된 공동체.
예. 그런데 그게 그냥 내가 과-, 가족 속에, 내가 친구와, 내가 어떠한 단체 속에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들과의 관계의 질이 얼마만큼 좋으냐가 행복을 좌우한다는 거죠.
음, 네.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큰데요. 예.
예, 그래서 소생 커뮤니티에서 이야기하는 공동체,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공동체가 이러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가슴이 따뜻해지는데요.
그죠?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 뒤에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린다면은, 사실 우리 경쟁 사회가 만든 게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이제, 어, 저 아, 제가 저의 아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개인적인 이야기 하시네요.
예.
네.
우리 아들이, 어, 경기도 대회에 나가서 이제 입상을 했거든요. 전국 대회 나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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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함께 고생했던 친구들이 사실상 입상을 못했어요.
네,
그 아들은 이제 우수상을 탔고, 그런데 민석이가, 그러니까 아들이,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아들이 행복해하지 못하더라고요.
네. 아,
왜냐면은 주변의 친구들이 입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함께 행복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얘가 마음껏 행복을 못 누리고 있더라고요.
네. 아, 아, 그, 음, 네.
바로 이것이 공동체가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함께 행복해하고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이게 바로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쵸. 예. 왜 행, 행복, 기쁨, 행복, 즐거움은 더하면 배로 되고, 슬픔, 아픔, 나- 어, 아픔은 나누면 반감된다라는 그 말과 어떻게 보면 아드님의 경우가 상당히 많이 일치하는 것 같으네요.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을 통해서 제가 많이 느끼고 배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렇듯이 공동체, 그냥 만들어지는 공동체가 아닌 행복을 함께 나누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변화를 강조하면서 이 시간, 어, 촬영 여기서 멈출까요?
예, 그러시죠.
괜찮겠습니까?
예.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여기, 여기까지, 어, 영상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좀 도와주세요.
예.
네, 마지막 멘트가 생각이 안 나네.
여기서 종료하시죠, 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